농식품인력개발원은 전라북도가 추진하는 삼락농정의 최일선 기관으로서 농업인들이 현장에서 겪는 생산 기술이나 또 가공기술 또 유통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를 파악해서 농업인들에게 교육시키는 그런 기관이 되겠습니다. 지난해는 삼락농정을 추진하는 첫 해로서 농업인들이 필요한 애로사항을 파악했고, 또한 그 본격적으로 삼락농정을 실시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교육계획을 수립을 했고, 연간 한 사천오백 명 정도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전라북도에서는 삼락농정을 추진하고 있는데, 그 가장 중요한 것은 농업인들과 소통 또는 농업인들의 애로사항을 해결해주는 교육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금년도에 그 전체적으로는 한 육천오백 명 정도 교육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 그 계획 중에는 그 농업인들의 그 생산기술적인 애로사항, 유통의 어려움 또는 가공을 통한 그 부가가치 향상 등 전반적인 농업인들의 소득 향상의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저희 농식품인력개발원 교육은 전국 최고의 그 시설과 최신의 기술을 이렇게 전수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어서 여기서 교육받고 가신 분들이 현장에서 저희들 배운 그대로 이렇게 실행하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뿌듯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교육 받으신 분들이 그 교육 효과라고 하면은 다른 것이 아니고 소득, 바로 소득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부분이 있다고 들어서 저희들도 더 열심히 교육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농식품인력개발원은 우리 농업인들의 애로사항을 해결하기 위해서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문제점을 저희 원과 협의를 해서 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과정을 우리가 개설하고 여러분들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테니까 그러한 문제점이 있다고 하면 저희들과 꼭 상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